네, 언젠가 건강한 남자 청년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 청년은 근래에 새로이 운동을 시작했다고 대답을 했는데요. 물론 그전에도 헬스장에 가서 꾸준히 운동을 하던 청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특별하게 일 회에 몇만 원씩 주는 피티를 끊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헬스장에서 운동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을 붙여서 운동을 배우면서 한번 해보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자신의 기대와는 달리 처음에 몇 달은 이 피티 선생님이 별로 마음에 안 들었답니다. 왜냐하면 이거 이, 이 운동기구 내가 힘이 없어서 못 드는 게 아닌데, 내가 이거를 할 줄을 몰라가지고 못하고 있는 게 아닌데, 내가 운동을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자꾸 와서 지적을 했다고 하지요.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조금 더 자세를 고쳐보십시오. 아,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조금 더 자세를 고쳐보십시오. 잘 안 고쳐졌는지 나중에는 무거운 거 내려오라고 하고 엄청 그 엄청 무게가 나가지 않는 가벼운 것들, 그런 것들로 자세 교정만 계속해서 시켰다고 합니다. 이 마음에 안 들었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 그 바른 자세로 해왔던 운동들이 쌓이고 쌓여서 자기 몸에 운동의 효과를 봤다고 했습니다. 분명히 자기는 이전까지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기구들로 운동을 열심히 땀 흘리면서 무겁게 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 열심으로도 누릴 수 없었던 건강함이 바른 자세로 고쳐지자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온몸을 휘감더라는 것입니다. 열심히 하는 것보다 이렇게 바른 자세, 바른 방법을 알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우리가 신앙을 갖는 것도 이와 매우 비슷합니다. 우리는 상당히 열심히 합니다. 남들이 보기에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 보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보기에도 하여튼 열심히 무언가 합니다. 제법 열심히 합니다. 그러나 정확한 방향 없이 내게 익숙한 대로만 내가 해왔던 것들을 더 힘을 가해 열심히 하다 보면 자칫하면 우리의 힘만 빼고 끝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려는지, 그 앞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할 때 우리는 훨씬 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천국은 이런 것이다 예를 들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여 우리의 신앙생활에 유익이 있고 믿, 믿음이 강하여지기를 원합니다.
포도원의 주인이 품꾼을 찾으려고 이른 아침부터 나왔다라고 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 천국으로 초대하는 구원의 주체가 벌써 등장을 했습니다. 포도원의 주인이 아침에 나와서 누구를 들여보낼 수 있을까? 천국은 거기에 들어갈 사람이 주인을 먼저 찾아와서 저 이렇게 능력이 있습니다. 저 이렇게 써주십시오. 설득하고 자신에게 인정을 받아서 들어가는 곳이 아닙니다. 천국은 오히려 그 반대라는 것이죠. 주인이 먼저 나서서 누가 내 천국에 들어올 수 있을까? 사람들을 구하고 구하는 것입니다. 이야기 속의 주인은 하루치 품삯을 한 데나리온으로 정하고 아침에 나온 사람들을 포도원으로 다 들여보냅니다. 이 당시에는 지금처럼 한 달 먼저 일해라, 그러면 월급은 나중에 줄게, 그런 여건을 갖춘 사람들이 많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별다른 소득 없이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가서 일단 한 달 일해라, 일을 하고 대금은 나중에 치러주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 이 사람들은 하루를 견딜 수 없습니다. 그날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가족들에게 먹을 걸 들고 갈 수 없기 때문에 이른바 취약계층은 이런 일자리에서 견딜 수 없기 때문에, 견딜 수 없기 때문에 덕망 있는 고용주일수록 이렇게 일당으로 쳐줘서 돈을 주었다고 합니다. 당시 하루 품삯으로 한 데나리온은 나름대로 괜찮은 보수였고 초대받은 자들에게는 참 감사한 자리가 아닐 수 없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주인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아침에도 나갔지만 제삼 시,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계산하면 아홉 시에 나가서 장터에 놀고 있는 사람들을 또 부릅니다. 주인은 이들도 부르고 내가 상당하게 쳐주겠노라 하면서 이 사람들을 포도원으로 들여보냅니다. 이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아홉 시에 이후에 열두 시, 세 시, 다섯 시에도 주인은 장터에 나갑니다. 그리고 거기 서 있는 사람들을 불러 모으는 것이죠. 그런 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왜 여기서 종일 놀고 서 있느냐? 사실 유쾌한 질문은 아닙니다. 내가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못하고 있는 사람에게 가서 너는 왜 놀고 있니? 라고 물어보는 것이니 말입니다. 이 질문을 들은 종들이 대답을 합니다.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이 사람들은 아무에게도 품꾼으로 내가 당신을 쓰겠습니다 초대받지 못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취업 시장에 너무 늦게 뛰어들었든, 아니면 개인의 능력이 모자랐든, 아니면은 일을 하기에 나이가 너무 많거나 아니면 나이가 너무 적었거나, 뭐 오전에 특별한 일이 있어서 어디 갔다 올 수밖에 없어서 장터에 늦게 나왔든, 아니면 게을러서 늦게 나왔든, 아니면 능력은 있는데 어쩌다 보니까 평판이 안 좋아져서 사람들 간의 정치에 휩쓸려서 더 이상 불러주는 사람이 없든, 하여튼 돈을 벌어야 하지만 모종의 이유로 시장에 더 이상 일할 곳이 없는 사람들이었죠. 일반 사람들의 눈이 보기에는 매력이 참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곁에도 아, 저 사람은 우리 회사 들어오면 절대 안 된다, 뽑지 말아라 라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이 모든 것들을 알고도 그 사람들을 자신의 포도원으로 불러 모읍니다. 지금 주인의 관심이 어디 있는지 보이십니까? 주인은 주인의 포도원은 이미 온전합니다. 포도원에 무언가 특별한 문제가 있어서 뭐 특정 기술자들이 필요했다, 아니면 오늘까지 꼭 끝내야 되는 작업이 있어서 손이 빠른 사람을 구해야만 했다, 아니면 포도원의 예산이 넉넉하지 못해서 오늘은 열 명만 딱 선착순으로 일꾼을 구해, 구한다. 이런 식으로 만약 완전하지 못한 포도원을 운영했다면 이렇게 모든 사람을 다 불러 모으지 않겠지요. 주인의 관심은 오직 눈에 보이는 사람들을, 모든 사람들을 다 자기의 포도원으로 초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일찍 아침부터 있던 사람이든 아직까지 갈 곳이 정해지지 않아 방황하는 사람이든 일을 많이 할 수 있든 없든 다 말입니다. 그리고 나서 열심히 일을 하고 나서 날이 저뭅니다. 일을 마무리하고 주인은 사람들과 정산을 시작합니다. 처음 품삯을 받은 사람은 다섯 시에 온 사람들입니다. 아마도 일이 보통 여섯 시 정도에 끝나는 게 관례였으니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의 마음이 어땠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길 원합니다. 아무도 나를 불러주지 않았는데 내가 팔리고 팔리고 치이고 치이다 보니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아, 옆에 사람은 아침에 와서 막 열 시간씩 일했다는데 나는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주인이 나의 시간에 대해서 얼마나 값을 쳐줄까? 난 얼마나 가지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마음이 참 조마조마하고 긴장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인은 그 걱정이 무색하게도 이 사람에게 온전한 하루의 품삯인, 꽤 좋은 품삯인 한 데나리온을 줍니다. 이 사람은 분명히 기뻐하고 감사하였을 것입니다. 누가 보아도 자기가 한 일에 대비해서 많은 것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주인에게 은혜를 받은 사람이지요. 그리고 주인은 다, <clears throat> 그리고 주인은 다섯 시 이전에 온 사람에게도 이어서 일당을 지급합니다. 주인은 시간에 상관없이 모든 일꾼들에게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씩을 품삯으로 주지요. 이러자 사람들이 열받습니다. 누가 열받습니까? 당연히 먼저 온 사람들이 열을 받지요. 우리는 늦게 온 사람들보다 더 수고했는데 햇볕의 더위를 다 견뎌가면서 그렇게 수고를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똑같이 주느냐고 말입니다. 그렇게 주인에게 목소리를 높이고 항의를 해보지만 주인은 이해하지 못하지요. 내가 너, 처음부터 너희들에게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고 한 약속을 그대로 지키지 않았느냐. 나중에 온 사람들이 얼마나 받았든 그 사람들과 너를 똑같이 대우해 주는 것이 나의 뜻이다, 나의 의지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것이 선하다고 대답을 하지요. 그리고 이 이야기의 결론, 예수님이 이 이야기의 마지막을 내려주시는데요. 십육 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이 마무리가 뒤숭숭하게 끝나는 것 같으면서도 동시에 마태복음을 많이 읽으신 분들이라면 이 말씀이 어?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말씀이신데 하고 찰나의 생각이 지나갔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어디서 봤겠습니까? 이십 장 위에 십구 장의 마지막 절에서 바로 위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보았습니다. 자, 이야기의 결론이 똑같다는 것은 어, 같은 말을 하고 싶었다는 것이겠지요. 이 이야기는 부자 청년의 이야기였습니다. 이 부자 청년은 어릴 적서부터 율법을 아주 잘 지켜왔습니다. 누가 보아도 신앙생활을 신실하게 한 청년이 와서 예수님께 물어보는 것이지요. 예수님, 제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은 이 청년에게 대답하지요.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이 말을 들은 청년은 근심합니다. 왜 근심했냐면 가진 돈이 너무 많아서 근심했습니다. 재산이 너무 많다 보니까 아, 이거를 다 남준다고? 계산이 안 맞는 겁니다. 그래서 고민에 빠지죠. 이렇게까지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그냥 율법 잘 지키면 되는 거 아니었나? 구원받으려면 굳이 그 방법밖에 없나? 머리를 열심히 굴려보며 근심하며 집에 돌아갑니다. 이 청년이 가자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아니 예수님, 구원받는 것이 그렇게 어렵습니까? 아니 어떤 사람이 그럼 도대체 누가 구원을 받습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부자가 구원받는 것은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 구원은 사람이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러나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두 이야기는 같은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같은 주제, 똑같은 말을 하고 싶다는 것이죠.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리라. 예수님을 따른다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 소위 교회 다닌 지 오래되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이 재물 많은 청년처럼 모든 하나님의 계명을 어렸을 때서부터 알고 또 잘 지켰고 열심히 배웠다. 뭐 아침 일찍 아침 일찍부터 주인의 포도원에 와서 일한 자들은 열심히 내가 했지만 마음에 시험이 들며 근심하며 돌아가고 나중에 주인에게 항의하고 당신은 틀렸다, 이것은 부당하다 말한다는 것이죠. 왜 이렇게 오래 신앙생활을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들었는데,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포도원에 일찍 나왔는데 주인에게 더 항의를 하고 근심이 깊어지겠습니까? 그 이유는 근본적으로 내가 무언가를 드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하나님께 더 받을 게 있는데 그건 못 받고 내가 하나님께 해드린 것이 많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 이건 내 건데 아직 드리지 않은 것을 다 바쳐야 될 것만 같은 근심이 많아집니다. 그리고 이것을 견디지 못해 주인은 틀렸습니다. 저 사람들보다는 내가 더 많이 가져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반기를 드는 것이지요. 성경에도 이런 사람들이 물론 수도 없이 많이 나옵니다. 우리 두 명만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서의 대표적인 인물은 요나였습니다. 아시다시피 요나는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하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마음을 더 잘 알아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이지 않습니까? 요나도 알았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분이고 하나님 전능하신 분이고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의지에 따라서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저기 저 포악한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을 듣자 요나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가 너무 싫었습니다. 그래서 도망칩니다. 니느웨는 워낙 죄가 많은 사람들이라 심판을 받고 싸그리 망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용서해 주려고 그렇게 하니까 그 꼴이 워낙에 보기 싫었던 것이지요. 오늘 나온 포도원의 비유를 치자면 나는 아침부터 부지런히 나와서 열심히 일찍 일을 했는데 아니 아직까지도 집 밖에 나오지 않은 저 게으른 저 사람은 일할 자격이 없다. 오늘 밤은 저 사람은 굶어야 된다. 그렇게 정의감의 마음을 불태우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알지만 주인의 포도원에 초대되었지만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하고자, 모든 사람들을 다 초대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따뜻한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 겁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은 잘못되었다고 끝까지 거부합니다. 신약에서의 예를 한 가지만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개오 주변의 사람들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삭개오는 주변 사람들에게 저 사람은 죄인 중에 죄인이다. 우리랑은 관계, 그 관계조차 맺어서는 안 된다 라고 아주 나쁜 취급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 삭개오에게 어느 날 예수님이 찾아오시죠. 삭개오야, 내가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초대하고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만나기로 작정합니다. 그때, 그때 예수님의 곁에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아니 어떻게 예수님이 죄인의 집에 갈 수 있냐고. 이거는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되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정작 그날 사-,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너무나도 기쁘게 예수님을 영접했고, 이제부턴 가난한 사람을 내가 도우며 살겠노라. 내가 부당한 것이 있었다면 모든 소유를 갚겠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보이시지요? 먼저 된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거부하고 예수님 왜 저러시지? 사역에 물음을 품고 포악하였던 죄인이었던 자가 하나님께 돌아와 그리스도를 만나 기쁘게 자기의 삶을 드립니다. 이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읽겠습니다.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하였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받았은즉 어찌하여 받지 아니한 것 같이 자랑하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은 주시는 것입니다. 인자가 세상에 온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가 더 좋은 것을 사랑하게끔 하는 것이 예수님의 목적이었지요. 이것을 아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서 막 핏대 높여가면서 내가 더 잘났네, 내가 더 가진 것이 많네 싸우는 사람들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나 많이 받았는데 우린 가, 전, 가진 전부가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왜 하나님께 받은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처럼 그렇게 싸우고 있느냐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별하셨습니다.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까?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전부를 주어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거기서 죽고 부활하셨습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전부가 되어주시는 것이지요.
자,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전부가 되어주시는 것이죠. 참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그 관계가 깊어질수록 그 사랑을 더 많이 누리고자 합니다. 그 앞에서 나의 것을 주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시오. 내가 그것을 세상에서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대답하지요. 예전에 씨씨씨라는 선교단체에서 찬양 인도를 할 때 이런 질문을 주로 던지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내가 알기 원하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의 예배를 받기 합당하신 분은 누구십니까? 내가 죽고 사는 이유가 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나를 떠나지 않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가 지치지 않고 최선을 향해 달려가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러면 청중들이 다 같이 힘을 모아서 힘차게 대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게 누가 억지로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삶의 목표와 내 삶 전부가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확신이 있는 사람들이 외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핏값을 주고 나를 사셨다. 이제 나는 예수님의 것이다. 내가 복음을 위해 사는 것이다. 고백하면서 대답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없으면, 이런 마음 없이 내가 예수님께 뭘 옛날에 드렸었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옛날에 뭘 했었지, 이런 마음을 갖고 살면 교회 안에 있어도 같이 예수님의 제자로 있어도 완전히 엇나갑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우리가 읽은 이십 장 이후에 이십 절 이후에 보면 제자들의 어머니께서 예수님께 나옵니다. 와서 청탁을 합니다. 예수님, 우리 아들들 있죠? 우리 아들들이 하나는 예수님의 좌편에, 하나는 예수님의 우편에 주의 나라에서 앉도록 잘 부탁드립니다. 내가 예수님 더 열심히 섬겨드릴 테니까 우리 아이들은 남들보다 더 많은 권력을 갖게 하소서. 이런 청탁을 하게 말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듣고 예수님을 대면해서 대화를 나눠도 나는 예수님께 드리는 자다. 나는 받는 자가 아니다. 남들보다 더 많이 드렸으니 이 정도 부탁은 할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한참을 이렇게 엇나가는 것입니다. 정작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섬김의 모범을 보여주러 오셨는데 이런 사고방식을 가져서는 곤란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섬김을 무엇 하나 보탤 것 없이 오롯이 받았고 감사하는 자들이죠.
후에 사람의 인생을 헤아리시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때도 아, 하나님 저 뭐 했습니다. 기억하시죠? 이거에 대한 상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공로를 주장하면서 하나님 저는 저들보다 많이 받아야 합니다. 어떻게 다섯 시에 온 사람들보다 제가 더 적게 받을 수 있겠습니까? 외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고백이라곤 요셉의 고백밖에 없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세, 내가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나를 괴롭혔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통하여서 그 악한 것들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손을 사용하셔서 이렇게나 많은 사람을 구원하셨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종교개혁의 주역으로서 많은 일을 담당했던 루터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죽자 사람들은 그 사람의 주머니에서 한 가지 쪽지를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우리들은 거지다. 이것은 참이다. 루터는 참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견디면서도 주의 말씀은 이것이다, 진리 위에 서길 원했고 참 많은 수고를 했습니다. 그렇게 참 지대한 업적을 남긴 루터가 죽을 때까지 주머니 속에 간직하고서 매일매일 기도했던 것은 이것입니다. 이것은 나의 공로다 주장할 것이 없다. 항상 하나님 앞에서 거지처럼 겸손하게, 거지처럼 또 간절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것이지요. 인간적인 방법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이런 신앙의 관록이 깊고 성숙한 사람일수록 이런 모습이 깊게 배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받은 사람이다. 받은 것을 힘써 나누어 갈 뿐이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전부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물론 은혜는 다섯 시에 온 사람들, 마지막에 낀 사람들은 확실하게 받았습니다. 그러나 사실 알고 보면 처음부터 그 전에도 왔고 점심에도 왔고 아침에도 왔고 했던 모든 자가 은혜를 받은 것이지요. 우리의 믿음 여정 가운데 항상 이런 마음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아깝게 내 것을 떼서 하나님께 무엇을 더 드려야 하나, 하나님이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달라고 하면 어떡하나 전전긍긍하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 감사하는 성도들입니다. 우리 주신 은혜를 묵상하며 같이 기도 나누길 원합니다. 주님.